안녕하십니까, 힐농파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팔일 아, 일요일 어, 한 열 시 정도 됐고요. 어, 막걸리 트랩을 어, 보충해 주려고 <clears throat> 저번에 영상 찍은 게 있는데 올리지 못해서 어, 나중에 좋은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어, 막걸리 트랩 만드는 방법은 어, 유통기간이 지난 막걸리들을 어, 공짜로 얻을 수가 있어요. 어, 막걸리 대리점이라든지 뭐 막걸리를 만드는 음, 곳이라든지 그런 데 가시면 막걸리 유통기간 지난 거 그냥 좀 농사에 쓰려고 한다고 좀 달라 그러면 어, 그냥 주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막걸리 아, 공짜로 좀 얻어왔고요. 유통기간이 얼마나 지났냐? 팔월 일일까지, 아, 일주일 지났네요. 유통기간이 지난 막걸리를 구할 수 있는 분들 네, 한해서 어, 저렴하게, 저렴하게, 어, 이거는 이제 나방류의 성충이나 뭐 파리 같은 것들, 뭐 그런 것들을, 어, 잡을 때, 어, 좋더라고요. 많이 빠져 들어가더라고요. 음. 그 성충 한 마리를 잡으면 애벌레 몇백 마리를 잡는 거랑 같은 효과니까, 어, 해볼만 하죠. 음. 그리고 돈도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고요. 돈 들어가는 게 설탕하고 에탄올인데, 어, 저희는 이제 주정 같은 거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 주변에 이제 그 무농약, 유기농 하시는 분이 있으면 좀 구해달라고 해서 부탁해서 하면 좋은데, 저희 다 주변은 다, 어, 관행농에다가 뭐 농약을 쓰시는 분들이어서 구할 수가 없어서 에탄올 사 리터짜리 한 만 원 주고 산 것 같아요. 사 리터짜리 만 원 주고 샀는데, 에탄올을 막걸리를 계속, 어, 보충할 수 있으시면 굳이 에탄올은 안 쓰셔도 될 것 같은데, 에탄올을 넣는 이유는 이 막걸리가 좀 오래 가라고, 오래 가라고 에탄올을 쓰는 거죠. 안 그러면 막걸리가 그만 변질되고, 금방 변질되고, 또, 어, 희석돼서 날아가고 뭐 그럴 거니까. 음.
어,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병. 여덟 병이면 이게 하나에 칠백오십 리터, 아, 팔, 칠에 오십육, 한 육 리터 정도, 어, 육 리터 정도 들어갔어요. 육 리터 정도 들어가 있으니까 설탕은 한 삼백? 삼백 정도. 막걸리에 한 십 퍼센트 정도, 근데 육백, 응, 오백 정도 넣었어요. 막걸리가 빨리 날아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에탄올을 사용하는 거고요. 어, 막걸리를 빨리빨리 수급할 수 있으면 굳이, 어, 에탄올을 넣을 필요는 없겠죠. 음. 이런 식으로, 어, 주전자를 이용해도 되고요. 어, 약대, 약대통 같은 거를 이용하셔도 되고. 막걸리가 마르지 않도록 꾸준히 채워주는 게 관건이죠. 어, 수박이 제법 컸어요. <laughs> 막걸리 트랩은 삼월 농사가 시작되는 시점부터 꾸준히 해주는 게 관건입니다. 언제까지냐면 서리 내릴 때까지, 얘네들이 동면에 들어가기 전까지 꾸준히 이 막걸리 트랩을 음, 활용해 주셔야 어, 효과가 있어요. 그래야 동면 들어가기 전까지 애들을 좀 잡아줘야 내년 봄에 그만큼 벌레가 많이 예, 밭을 점령하지 않겠죠. 음. 자, 육 리터를 이용해서 두둑 하나에 하나씩만 채웠어요. 두 개씩 채우려니까 막걸리 양도 너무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한 두둑에 하나씩만 채우도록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농약이나 뭐 이런 거 대신에 이런 막걸리 트랩을 이용하시면 좀, 음, 저렴한 비용으로 성충을 잡는 거거든요. 성충 하나를 잡으면 애벌레 수백 마리를 잡는 거랑, 음, 동일한 거죠. 그래서 나방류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어, 잡기에 적당한, 음, 음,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막걸리 트랩을, 어, 활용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막걸리 트랩은 이제 땅에다 설치를 제가 해놨잖아요. 어, 요 위쪽에다가는 노란색 끈끈이 그런 것들을 좀 설치해 놓으면, 어, 그것도 성충을 잡는, 음, 아주 좋은 방법이 될 거예요. 아직 활용하지는 않고 있는데, 어, 올해 쓸까 내년에 쓸까 하다가 내년에 봄부터, 어, 막걸리 트랩이랑, 어, 예, 테스트 연습해보고 본격적으로, 어, 내년부터는 활용해볼까, 어, 생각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막걸리 트랩이랑 노란 끈끈이 테이프. 자, 이렇게, 어, 막걸리 트랩, 음, 희석 비율하고 만드는 과정, 그리고, 어, 채우는 과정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따라해 보실 분들 있으시면, 어, 따라해 보시고, 막걸리는, 어, 먹을 수 있는 거 말고, 어, 유통기간 지난 거, 어, 공짜로 얻을 수 있으니까 그거 얻을 수 있는 분들에 한해서, 어, 한번 추천드립니다. 자, 네, 지금까지 막걸리 트랩 만드는 영상 보내드렸습니다. 어, 감사합니다.